At Work. 이 책은 I see라는 패턴 문장으로 되어 있는 책인데요. I see 하고 동물 이름들이 나와 있고 at work 이라는 걸 볼 수 있어요 라고 되어 있는데 어, 문장을 쭉 다 읽으신 다음에 I see 하고 나서 동물 친구들 이름을 바꾼다든지 I see 하고 나서 뭐 dad라고 바꾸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문장을 조금 조금 응용하신, 응용하는 방법으로 친구들과 활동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I see a beaver at work. I see a squirrel at work. I see birds at work. I see a spider at work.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문장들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여기 이제 그림으로 되어 있고 단어가 적혀 있는 이 파트에다가 음, 친구들이 뭐 I see my dad at work 이런 식으로 문장을 바꿔보는 형식으로 수업을 진행해 주시면 어, 좀 더 친구들이 많은 문장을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.